이천십팔 년도 마지막 주일 맞이해서 또 오늘 요한계시록 칠 장도 마지막 절로 이렇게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. 다음 주일은 이천십구 년도 새해인데 요한계시록 팔 장을 시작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또 인도를 해주셨어요. 좀 신기하지 않나요? 제가 계획 세운 게 아닌데 주님의 계획대로 착착 <laughs> 진행되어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하늘나라는 인간들의 어떤 실적과 공로와 흔적은 처음부터 없습니다. 하나님께서 인간, 우리 인간들의 어떤 행위가 있기 전에 이미 다 장만한 나라가 하늘나라예요. 아멘. 이미 다 해놓으셨어요. 마치 첫 하늘과 첫 땅을 다 준비해 놓으시고 첫 아담과 하와를 그 속에 그곳에서 살도록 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처럼 하늘나라도 다 준비해 놓으시고 살도록 하셨습니다. 그런데 새삼스럽게 우리가 하늘나라를 만들겠다고 덤벼들면 마귀의 밥이 되는 거예요. 이게 무서운 영적 유혹입니다. 우리 나눠준 거 먼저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 삼 절 보겠습니다. 있죠? 함께 있습니다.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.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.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. 예수님께서 거처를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거처를 준비하러 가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누구 집이라 그래요? 내 아버지 집에. 그죠? 누구 집에요? <laughs> 내 아버지 집에. 거할 곳이 많다. 내 아버지 집에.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. 하나님 아버지 집에. 금년 한 해가 다가고 이제 내일 모레면 이천십구 년도인데 뭐가 가까웠어요? 하나님, <laughs> 하나님 아버지 집에 갈 날이 점점 가까웠어요. 할렐루야. 다시 오시겠다 약속하신 예수님의 그 날짜가 우리는 모르지만 점점 가까이 왔어요. 설레지 않아요? 믿, 믿든 안 믿든 이천십구 년도니까 뭐 복 받을 것만 생각해요.
예수님 분명히 하잖아요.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. 내가 너희를 다시 데리고 오겠다. 이 말씀이 한 걸음 더 가까이 왔다는 게 얼마나 설레이겠어요. 이것이 나이 먹는 사람들의 예, 익어간다는 소리예요. <laughs> 한 살 먹는 게 서럽잖아요. 이게 서럽다 느낀 사람은 그 속에 뭐가 없냐? 예수님이 안 계시는 거야. 예수님이 계시면 한 살 더 먹을수록 뭐가, 뭐가 설레요? 다시 오신 <laughs> 예수님이 설레이는 거고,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집이 그리워지는 거예요. 어서 가고 싶은 거예요. 아멘. 저는 아파트 이렇게 계약을 안 해봤지만 계약해보신 분들은 한 이 년, 이 년이 빨리 왔으면, 어서 새 집에 들어갔으면 그러겠죠? 그런데 이 년도 금방 오더만 들어가더라고. 입주하더라고요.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 아버지 집에 갈 곳이 많다고 하는데 도저히 안 믿어. 우리는 예수님이 거하신 집에 가는 거예요. 그 집에 들어가려고 우리 주님께서 오시는 겁니다. 아멘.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는데 우리가 막 우리가 뭘 하려고 이게 덤벼들어요. 덤벼드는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 이런 말씀을 해요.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교회에 충성하고 주의 종들을 잘 섬기고 이웃들을 사랑하고 세계 선교 열심히 하면 이 모든 것들은 하늘나라의 곳간에 이렇게 저축하는 것이다. 이렇게 이제 제가 전에 그 설교를 했어요. 또 가르쳤습니다. 특별히 무슨 얘기하냐? 헌금을 해요. 헌금. 어떤 분이 이제 죽었어요. 그런데 분명히 사망은 했는데 어떻게 해서 기적적으로 살아났습니다. 그래갖고 살아났는데 막 울면서 막 깨어나는 거예요. 그래서 어째서 그러냐 그러니까 주님이 오셔서 자기를 하늘, 하늘나라로 데려갔대요. 데려갔는데 내가 거처할 집 보니까 초가집이래. 아주 초가집이라서 펑펑 울었대요. 왜 주님 제, 제가 거할 집 왜 초가집입니까? 하고 울었대요. 그 천사가 아무 소리 안 하고 또 딴 데 데려가더래. 보니까 막 기와집으로 돼 있어. 우랑하더라는 거야. 그 저 집은 누구 집이냐니까 니네 교회 뭐 장로님의 집이래. 그래서 더 배가 아팠대요. 그래서 왜 제 집은 초가집이고 저 장로 집은 기와집이고 대골만한 기와집이냐니까 장로님은 헌금을 많이 하고 충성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 재료를 가지고 예수님이 집 그렇게 지어줬다. 너는 주일 성수도 안 하고 십일조 떼먹고 막 헌금도 안 하는 게 이렇게 초라하지 않느냐 그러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예수님 저 살려주시면요, 자, 장로님보다 더 열심히 충성하고 헌금 더 많이 할 테니까 살려주세요 해서 살려줘갖고 왔다는 거예요. 그래서 만 명이 모이는 교회에서 간증을 했어요.
그 다음 주일에 어떻게 되겠어요? 헌금이 막 쏟아나오는 거예요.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저도 그럴 줄 알고요. 집사람하고 상의해서요. 여기 돌단지도, 돌 반지도 바치고요. 결혼까지 바쳤다니까. 그 우리는 결혼 반지도 없어요. 바쳐버렸어요. 그게 이제 하늘 곳간에 쌓인 줄 알고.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, 저도 몰라요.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의 십자가가 제 앞에 딱 나타났어요. 나타났어요. 근데 이것이 뭐냐? 이것이 마귀가 준 입감 딱 걸리던 거예요. 입감이 입감. 근데 이 입감 어디서 얘기해요? 낚시할 때. <laughs> 낚시, 낚시밥이, 낚시밥. 낚시밥이 밥. 낚시밥이요. 딱 걸리던 거예요. 그 말씀이 베드로전서 오 장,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이에요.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. 한번 읽을까요? 시작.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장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. 이 마귀라는 놈이 얼마나 머리가 영리하냐면 항상 우리가 잘 되는 걸 원해. 너 이리 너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하늘나라 곳간에 쌓여지고 많은 축복받는다. 그럼 너는 헌금 많이 하고 열심히 하라. 막 이렇게 해요. 그 마귀는 제일 먼저 유혹하는 자가 목사를 제일 유혹해요. 그냥 홀딱 넘어가요. 제가 한번 홀딱 넘어갔어. 마귀 가면 딱 걸리던 거예요. 여러분, 거지 나사로가 거지 나사로하고 부자가 두 사람 얘기하잖아요, 예수님이. 그러면 헌금을 가장 많이 하는 사람이 누구요? 부자예요. 헌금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은 거지 나사로예요. 해볼, 할 것이 없어요. 충성 많이 하는 사람은 부자예요. 거지 나사로는 교회 갔겠어, 못 갔겠어요? 교회에서 출근 안 시켜야지. 들어오고 싶어도 못 와. 왜? 냄새 나서. 근데 하늘나라 간 사람 누구죠? 거지 나사로. 지옥 간 사람은 실컷 충성하고 헌금해놓고 지옥 가버렸어요. 이거 예수님이 말씀하신 건요, 깊은 의미가 있어요. 예수님이 내가 너희를 위해서 예비해 놓는데 예비해 놓은 그 재료가 우리 헌금 갖고 하는 데가 아니에요. 하는 나라는. 아무, 우리하고는 아무 관계 없어요. 일방적으로 거지 나사를 위해서 예수님이 집을 다 마련해 놓은 거예요. 할렐루야. 이렇게 얘기하면 교회가 부흥이 안 되는 거예요. 부흥이 안 돼도 어떻게 해? 올, 올바른 얘기해야 돼. 왜? 마귀 밥이 안 되려면. 아, 죽고 나니까 지옥 가서 무슨 소용이 있어요. 죽고 나니까 천당 가 있는 게 중요한 것이지. 아멘?